안녕하세요. 백신 맞으러 가야 됩니다. 저는 지금 이제 백신 맞으러 가요. 되게 무서워요. 옵니다. 항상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맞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, 저뿐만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.
왜 거짓말했어?
갑자기 요새 막 부작용 뉴스가 너무 많이 나와서 아주 무섭습니다. 아니 뭐 백신 맞아도 걸린다 그러고, 어? 오히려 코로나는 조심하면 안 걸릴 수 있는데 백신은 내가 피할 수가 없다잖아. 그래서 무서운데 공포가 계속 아무튼 맞으러 갑니다. 아, 이 와중에 버스를 반대로 타서 잘못 왔어요.
생각 좀 하고 살자 이 병신 새끼야. 아유.
결국 놓쳤습니다. 무서워요, 안 무서워요, 무서워요, 안 무서워요, 무서워요, 안 무서워요. 맞았어요. 소아과에서 맞았더니 존나 친절하네요. 네, 지금 또 버스를 놓쳤거든요, 눈앞에서. 이거 부작용인가요? 여기 부분이 너무 간지러워서 긁었는데 이거 부작용인가요? 어, 지금 일곱 시고요. 아홉 시간 지났는데 아무렇지 않습니다. 근데 맞고 아까 딱 밥 먹고 나서 엄청나게 갑자기 졸렸어요. 아무튼 지금까지는 딱히 아픈 건 없는데 아까 그냥 혼자 이렇게 비틀비틀 걷다가 벽에 한번 이쪽 여기 맞았거든요. 부딪히고 나니까 아프더라고요. 그때부터 이제 그때부터 살짝 이제 뭔가 잡혀있는 느낌? 엄청 뭐 아픈 건 아니고 조금 잡혀있는 느낌? 콜라와 새우깡 그리고 축구다. 이것이 백신 맞은 자의 저녁입니다. 어, 지금 현재 시각 열한 시로 백신 맞은 지 열세 시간이 지났어요. 팔이 좀 이제 슬슬 뭐, 뭔가 뭉, 뭉쳐있는 거 욱신하면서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네요. 그 엉덩이도 주사 맞으면은 뭔가 좀 아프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여기 올라가면 이제 아파요. 내일 자고 일어나 봐야 또 알겠죠. 보이시나요? 지금 두 시, 새벽 두 시인데 옆으로 돌아눕다가 눌려서 아파요. 깼어요. 앞니가 반짝반짝. 어예, 삼 일차입니다. 일 차 뭐 큰 그거 없이 잘 지나갔다는 거.